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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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는 매주 토요일 일곱 시 반에 철산 로데오 거리에서 버스킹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수 믿는 청년입니다. 이곳에 오신 우리 다음 세대와 그리고 함께 이 자리에 현장에 찾아오신 예배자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함께 늘 기억해 주시고 한결같이 예배 드려주신 우리 온라인 예배자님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제가 오늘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제가 컨디션 관리 못했나 봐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오늘도 호흡의 주인 하나님이시고 생명의 주인 하나님이신데 그래도 예배할 수 있는 정도의 힘을 또 공급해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너무 크시다라는 고백으로 오늘 예배를 나왔는데요. 어, 그리고 우리의 각자의 삶 가운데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때로는 환난을 지금 겪고 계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감사함이 넘쳐서 즐거워, 즐거움이 넘쳐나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구석구석 살피시고 힘 주시고 위로하시고 사랑을 주시고 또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우리 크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각자의 고백으로 고백하는 오늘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도 어제도 마찬가지고요. 늘 감사하는 고백은 하나님이 믿어진다는 사실이 너무 감사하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각자의 고백이 다를 텐데요. 저는 물론 모태신앙으로 태어나기도 했고 기도하는 어머니 밑에서 아주 은혜로 축복을 받으면서 자랐는데 사실 하나님 믿어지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고 은혜고 은사인데 하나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영혼들도 너무 많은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하나님이 믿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에 저를 세우셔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 위대하심을 노래할 수 있도록 저의 삶을 이끌어 가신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에서 그 감사의 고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 감사의 고백을 더 날마다 날마다 풍성히 주님 앞에 고백함으로 어디를 보아도 기쁨을 찾을 수 없는 이 시대에 우리의 고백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 기쁨 가득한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힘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주님을 어렸을 때부터 믿어서 믿어져서 그리고 많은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세워주셔서 당연하듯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건지시고 그리고 지금도 매 순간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피시는 그 주님을 이 땅에서부터 더욱더욱 찬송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얼굴 보는 그날에 주님 너무 보고 싶었다고, 주님 너무 사랑한다는 그 고백을 주님 얼굴 봤을 때 우리 모두가 그렇게 고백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주님 나를 버리지 마시라고, 주님께서 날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 마지막 호흡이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기를 소망한다고, 한숨도 낭비됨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며 예수 그리스도만 이야기하며 예수 그리스도만 찬송한 우리 고백되기를 원한다는 그 겸손하고 갈급하고 가난한 그 고백 아버지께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히 예배의 주인은 예배 회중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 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오 주님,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감찰하시며 나를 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아멘. 크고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주님이 믿어지는 것이 당연하지 않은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시고 살아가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지금부터 영원까지 날마다 주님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당연하듯 그 나라에 들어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지 마소서. 주님 나를 기억하소서. 그 나라에 주님 보고 싶었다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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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아멘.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우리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주님을 여전히 찬송하는 우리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우리 삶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으시도록 우리가 여전히 주님을 찬송하는 우리 입술의 고백, 영원히 끊임없이 주님을 고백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주를 믿는다고 하여서 환난을 당할 때도 있고 핍박을 당할 때도 있고, 여러분 저도 핍박을 받거든요. <laughs> 그렇지만 우리가 함께 주님을 기뻐함으로 여전히 주님을 예배하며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찬송의 이유가 이 땅에 있지 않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쁨의 이유가 여기 이 땅에 썩어질 것에 있지 않고 우리 감정에 있지 않고 존재가 바뀌었음에 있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창기에서 신부로 우리 존재가 바뀌어졌기 때문에 이것을 이루신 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하며 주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모르고 우리를 핍박하고 넘어뜨리려는 자들이 오히려 그들이 수치를 당하고 오히려 그들이 뒤로 넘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거기서 건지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며 우리는 여전히 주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며 찬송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아멘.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 하나님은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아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더 주님을 찾는 주님 지체하지 마소서. 우리 고백 영원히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는 나의 도움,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아멘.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주를 찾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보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우리 모두에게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주를 찾는 그 믿음으로, 그 고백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고 영접하게 되어 영원히 기뻐함과 즐거움으로 고백하며 주님과 영원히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아멘. 우리를 위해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 그것을 미리 말씀하시기 위해서 그 많은 수많은 무리들을 오병이어를 먼저 먹이시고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럼에도 예수님을 따랐다고 했던 그 많은 무리들, 제자들은 결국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기적이 신기해서, 이적과 표적이 너무 신기해서 모였지만 결국은 떠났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응답이 되어져서 주님을 믿을 수 있지만 기도의 응답이 되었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 것을 넘어 주님, 내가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는 그 고백, 우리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이 세상은 썩어지고 없어지고 쇠하고 그리고 변하기 때문에요. 영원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그 유업을 잇게 하시는 하나님, 그 영생의 말씀을 믿는 자로 이 땅에서부터 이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며 찬송하며 내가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라는 고백. 지금 저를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인도하신 그 어디든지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 주님 앞에 고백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아멘이십니까? 세상 다 변하고 이 삶의 끝이 와도 주 없인 살 수 없네. 아멘. 주만이 내 영광 변치 않는 진리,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정말 주님 없이 살 수 없다 고백하십니까? 좋으신 아버지, 좋으신 아버지, 진실하신 친구, 주 없인 살 수 없네. 정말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내 소망, 내 위로, 내 영광, 내 기쁨, 주 없인 살 수 없네. 아멘. 내 주 없인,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이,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아멘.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아멘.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아멘. 아멘. 저는 이 고백을 우리의 힘으로 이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뤄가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 어떤 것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세상 풍조에 흔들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 되시고 우리의 위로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표대이시며 우리의 영광 되신 주님만 따라간다는, 주님이 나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기 때문에 주님만 따라가는 그런 고백으로, 그래서 우리의 삶이 방황하고 있고 헤매고 있는 그 자들에게 우리의 삶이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그 길로, 그 안내자로 우리 삶이 쓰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며 여전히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고백으로 마침내 주님의 얼굴 모두가 보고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삶을 허락하신 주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실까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끄실 주님을 찬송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멘.